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주 만에 뵙게 됐고요. 이제 저희 그 Vstar에서 최초로 이 남성 아이돌 리뷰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늘 익숙하던 자리에 저쪽 자리에 이렇게 큰 그분이 사라지셨죠. 네, 그분이 없는 빈자리를 우리 신입 제이 에디터가 채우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볼 그룹은 몬스타엑스고요. 하, 제가 진짜 사랑합니다. 자, 여기 삼십 대 몬베베 여러분 이리로 모이세요. 네. 어쨌든 그래서 저는 지난번 드라마라마 그 쇼케이스 때 갔다 왔고요. 여기 우리 L 투 기자는 이번 신곡 인터뷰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같이 나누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여러분, 제가 어제 실물을 보고 왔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님들 요 앞거리에서 못 봤죠?
보면 막 팡 이렇거든요.
<laughs> 일 미터 앞에서 못 봤죠?
팡 이래요. 네, 어쨌든 네.
네.
드시죠.
아, 먼저 볼까요?
네, 같이 보시고 얘기를 나누시죠.
그러시죠. 예, 몬스타엑스의 질러시 아니고 jealousy.
Jealousy. 오, 뭔가 명화가 나오면서 어, 간지인데?
천지창조? 이렇게 거꾸로 돼 있네.
오토바이 누가 타니?
홍콩 영화 같다.
약간 몬스타엑스는 좀 이렇게 세 보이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어, 셔누 등판! 사랑합니다.
화이트 셔츠, 청바지.
이 청년의 상징이지. 야, 이 까만 저기도 엄청 멋있다.
이 약간 셀 것 같다가 딱 다운되는 약간 그런 이제 조절의 맛이 있죠.
미모가 진짜 컷컷마다 정말 다 따도 되겠다. 야,
그러니까 난 안무도 안무인데 좀 이렇게 얼굴을 많이 보여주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게 이번 뮤직비디오는 진짜 얼굴 많이 보여주네.
이번 컨셉은 뭐예요?
이번 컨셉은 뭐 남성답고 섹시한 건데 그것보단 조금 더 옛날보단 좀 덜 세게.
약간, 어, 약간 그냥 일반 청년의 느낌이 좀 있네.
음,
그쵸.
지난번까지만 해도 빨간색, 까만색 이런 주제로 굉장히 파워풀했는데.
지, 지난번 컨셉 때는 다들 좀 화나 있다라고 했거든요.
좀 아이돌 같다.
아, 그 환한 근육 사랑해요. 아, 좀 돌려주세요.
<laughs> 아니, 거기 근육으로 가시지 마시고요.
아, 아, 저 아니 사랑합니다. 네, 어. 이렇게 광대승천을 멈출 수가 없어.
근데 요번엔 약간 좀 지난번에 화나 있었다면 요번엔 좀 오토바이 타고 좀 질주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제 나이 때 청년들 느낌으로 돌아갔구먼.
그래도 몬스타엑스는 이런 걸 해도 양아치 느낌이 없어서 그게 되게 좋아요.
음. 얼굴이 되게 역시 리다 선우, 현, 셔누의 착한 얼굴 때문인가?
저 셔누가 되게 좀 착하게 생겼잖아요.
어, 어.
배우같이 생겼어.
아니 그리고 나는 몬스타엑스 안무 볼 때마다 딱 이렇게 삼각형으로 딱 서 있는 그 줄 잘 맞춘 이 군무가 되게, 아, 되게 남성미가 넘치고 되게 멋지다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이, 이, 이 웨이브도 진짜 딱 이렇게 body가 훌륭하니까 확실하게 선이 보이잖아.
지난번 안무도 사실 되게 꾸물꾸물한 안무인데 이게 잘 보인다는 건 소화력이 좋고 피지컬이 괜찮다.
어, 진짜, 어. 그럼, 어, 진짜 피지컬 백 점입니다. 아, 우리 저 뀨뀨까까 저분 힘드실 텐데 큰일이야.
어, 이거 천지창조 아니에요?
오, 어, 천지창조 컨셉인데?
<laughs>
그리고 뮤비가 굉장히 속도감 있고 빨리 지나가.
음,
이 배경으로 제가 그냥 음악만 들어봤는데 이 jealousy 이게 기억에 남기는 해요.
음, 그렇죠.
근데 아쉬운 건 뭐냐면 이 좋은 남자 그룹이 뭔가 어딘가 후크를 걸어서 따라 부를 데가 없어. 예를 들면 아름다워도 아름다워가 되고 드라마라마도 드라마라마마마마마 예 이게 되는데 여기에는 그게 없어.
약간 아쉬운 점이죠, 노래에서.
어. 아유, 몬스타엑스 자체도 꽃이 폈는데
아, 근데 전 저 청바지 화이트 셔츠 입은 장면이 굉장히 꽂히네요. 저게 계속 나오네요.
뭐, 몬스타엑스의 멋있음이 십 분 발휘된 뮤직비디오. 야, 씨, 야, 약간 비트 생각나네.
대, 대, 대결이? <laughs> 약간
아, 나 나이 오픈되는데? 어, 어, 구십 년대 죄송.
구십 년대 영화 느낌?
네. <laughs> 멋있구만요. 그러면은 실물 영접하고 오신 L2 기자의 토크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았습니다. <laughs> 아, 예, 일단 어, 이십육 일에 제가 이제 이들을 보고 왔습니다.
실물 영접.
아, 일단 요, 요, 요 책상과 책상 하나를 두고 제가 여기, 여기 몬스타엑스가 앉아서 이야기를 했고, 처음 느낌은 좀 사실 저한테 몬스타엑스는 셔누였거든요.
소리 질러.
그래서 약간 셔누가 얼굴이 좀 선하게 생겼잖아요. 거기에 이제 등, 등판은 넓은 약간 이 누나도 <laughs> 하여튼 뭐 그런 약간 그런 이미지였는데 꽃미남처럼 조각처럼 깎아놓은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등판? 네, 등판. 어, 대부분 다 그렇게 오밀조밀 조각같이 생겼어. 원호, 기현 이런 애들 다 그래.
어. 그래서 딱 보고 어 되게 아, 참 예쁘게 생겼구나, 참 잘생겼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특히 형원이 전 눈에 많이 들어왔었어요. 형원을 제가 이제 믹스테이프 한 거 기사도 많이 써주고 <laughs> 해서 형원이라고 하는 순간 눈에 딱 들어왔는데 분홍색 머리가 그렇게 잘, 잘 어울리는 남자도 좀 처음 보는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큰 눈에 깨끗한 피부에 이목구비도 뚜렷해서 굉장히 잘생겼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남자가 보기에도 잘생겨야지.
이번 컨셉에서는 이제 좀 자기들, 자기들 스스로 비주얼에 좀 자신이 있다 이렇게
아, 자신 있어, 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기자들이 좀 살짝 웃었더니 이제 아 저희 그, 그게 아니고요. 뭐 주헌이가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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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요. <laughs> 뭐 이러면서 어, 죄송합니다.
그렇지. 애교 담당 뀨뀨까까 주헌. 네.
제, 제가 재연해서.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고 이제 손사래를 치면서 이제 그 춤과 의상과 이런 거 이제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음악 방송 무대를 꼭 잘 챙겨봐 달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실례하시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포인트는 어, 무대나 이제 뮤직비디오에서 섹시함을 많이 <laughs> 찾아달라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원래도 넘치도록 섹시했어. 무슨 얘기야.
원호가 어, 섹시함을 많이 찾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원호가 그렇게. 저는 어쨌든 그 이 뭐랄까 그 투피엠이 일궈온 성과가 있잖아요. 그 아크로바틱 아이돌 시작했던 투피엠의 이 육체파 남성미, 뭐 이렇게 딱 상징하는 아이돌이 사실은 좀 꽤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훌 이렇게 뛰어난 아티스트 겸 아이돌들이 많았는데 이 사실은 이십 대라는 나이가 그런 거잖아요. 그 전반 연령대에서 가장 그런 인간의 신체와 육체가 아름답게 빛날 수 있는 나이인데 그런 이 역동성, 남성미 이런 걸 확 보여주는 아이돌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는데 몬스타엑스가 아름다워, 그 다음에 여기 드라마라마라마, 그리고 사실 지난 앨범에서 일 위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 앨범까지 오면서 아 그게 이렇게 쫙 만개했다 이런 느낌을 받고, 아 보는 몬베베들은 다 나의 선택은 훌륭했어, 입덕, 입덕은 옳았다 이런 생각 할 것 같고, 어, 네. 어쨌든 해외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다는데 왜 해외에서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우선 신체가 <laughs> 신체, 신체가 아 여기구나.
저기, 저기 보고 말해요. 저기 보고.
저 아니고 저쪽. 네.
동양 쪽 신체는 아니고 서구형? 서구형 신체니까 당연히 그쪽에서 인기가 많은 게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그리고 약간 좀 다크한 컨셉트들도 사실 한국에서 이렇게 샤방샤방 청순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에서는 좀 인기가 있는데 해외로 가면 좀 이제 다크한 컨셉들이 좀 인기가 있더라고요.
멋있잖아.
그래서 이 두 개가 잘 결합되면서 해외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그룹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실, 실제로 해외 투어 다녀보면 어땠다고 얘기하던가요? 어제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 일단 모스크바에서 그 공연을 열 수 <laughs> 있는 아이돌이 잘 없어요.
그럼요.
그 뭐 남미는 꽤 있거든요. 남미.
많았죠.
동남아는 뭐 이제는 상당히 많죠.
네. 흔하니까.
사실 흔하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많은데 유럽권 특히 뭐 모스크바, 모스크바?
음, 음. 일단 유럽에서, 그러니까 나, 어.
예. 여러분 모스크바는 러시아의 수도입니다. <laughs> 그 해외 공연을 갔을 때 가장 감격적인 순간이 수록곡까지 다 따라 부를 때라고 하더라고요.
네. 생각해보세요. 프랑스 사람이 한국어 수록곡을 따라 부른다니 이거 실화냐 아닙니까? 어.
그리고 그 여러분들 이제 콘서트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콘서트 시작 전에 영상을 틀어놓잖아요. 뭐 주로 이제 뮤직비디오나 이미 공개됐었던 영상들 뭐 틀어놓으면 이제 팬들이 그걸 보면서 이제 노래를 따라 부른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몬스타엑스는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어제 하더군요.
그 제 에디터는 오늘 여기에 처음 했기 때문에 여기 첫 치고 들어오기가 좀 쉽지 않은데 어쨌든 뭔가 보신 소감을 한마디 더 얘기하고 싶은, 아 나한테 되게 이 점이 꽂힌다 이런 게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하니.
<clears throat> 저 사실 아이돌이 더블유에스 오공일 이후에 처음 보는 건데 더블유에스 오공일 허영생이라고
이거 실화냐. 주여 아멘.
<laughs> 여러분 아시나요?
뭐, 내, 내 괜찮, 아, 요새 뮤지컬 되게 열심히 해요, 형승 씨.
<laughs>
자, 네, 충격.
되게 아 이렇게 화면 영상이나 이런 게 많이 발전했다는 거.
아, 지금 기술의, 기술 발전에 감탄하고
기술의 발전에,
우선, 우선 기술
있어요.
아.
발전. 아, 근데 되게 이런 컨셉 요즘에 아이돌 나이가 점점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되게 귀엽고 막 뭔가 나는 저 십 대 무리에 뭔가 끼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게 많았는데 몬스타엑스 같은 경우는 뭐 저 같은 나이여도 되게 부담 없이 <laughs> 시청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돌인 것 같아요.
네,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삼십 대 몬베베 화이팅! 네, 돈 벌어서 앨범 사자.
삼십 대.
네, 어쨌든.
제가 이제 인터뷰 들어갈 때 한 본 장면인데 아마 이건 다른 인터뷰 없을 거예요. 본 장면인데 제가 이제 막 그 인터뷰 이제 급박해서 뛰어 들어가는데 셔누인가 원호인가가 그 인터뷰 그 방 앞에서 그 아령 두 개를 <laughs> 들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내가 급하게 들어가서 누군지 못 봤는데 하여튼 그걸 들고 그 인터뷰장 들어오기 전까지 그걸 들고 이러고 있어.
진짜 훌륭하지 않습니까?
귀엽다.
아, 참 귀여우면서도 아, 굉장히 훌륭한 친구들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럼요. 네, 성실한 거 아닙니까? 이 짬 시간에도 운동을 하는 성실함. 네, 네.
멋있더군요. 난 언제 그렇게 살아본 적이 있었대.
이거를 자기 저기 자기 성찰 타임 오지 마시고 현자 타임. 네, 오늘 어쨌든 몬스타엑스의 이 Jealousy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주에 저희가 되게 깜찍한 네, 아이돌의 뮤직비디오를 볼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아, 참 주헌이가 하나 그 당부를 했는데 여러분 이 커버 영상을 많이 만들어 달랍니다.
헉, 괜찮, 괜찮하다.
안무에. 그 드라마라마 때부터 갑자기 자기들의 커버 영상이 늘었대요.
음.
되게 가, 만족스러웠다고 하니까
네.
여러분들 이, 예, 많이 만들어 주시고 제가 하는 말, 제가 영어 잘 못하니까요.
몬베베들 놓치지 말고. 네.
이 하는 말 외국어로 <laughs> 번역하여 예, 알려주세요.
그럼 빨리빨리 외국어로 번역을 해서 영어 자막을 달아주세요. 전 세계 몬베베들에게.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예, 엘지였습니다.
안녕. 훌륭하다.
젊음은 좋아요.
뭐래? 야, 빨간 머리 진짜 뭐냐 저게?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네. 이거 이렇게 뭐.
아, 근데 진짜 수치스럽다 이거.
어, 이거는 진짜 얼굴 가려줘.
이거 너무 순서대로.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라는 거잖아.
아니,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하나, 둘, 셋.